빠샤 먹자.
꼴뚜기와 피조개.
이게 뭐라 그랬죠?
아, 이거요?
예.
꼴뚜기인데, 와, 이렇게 꼴뚜기를 직접 사서 이렇게 먹어본다는 게 굉장히 크네요, 한 마리가.
아, 네, 생으로 회로 이렇게 먹는다는 게 한번 이렇게 보면요.
자, 엄청나요. 예, 이게 뭐 아주 굉장하죠.
와, 이만해, 이만해.
이거 음식점에서 이거 음식해서 먹으려면은 엄청나지.
와, 이만해, 이만해.
그리고 이게 김장 때도 김치에 넣는다 그러는데 김장김치에 그것도 아주 굉장히 수준 높은 김장김치인데 피조개인데 엄청 커요.
와, 이거는 피조개.
지금 너무 많아서 남았어요.
고추장.
드시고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아, 아이고.
자, 이거를 이제 초고추장에다 찍고,
이걸 이렇게 좀 기울여서.
네, 피조개도 알아서 먹자고요. 이렇게.
자, 이걸 하나 들고, 와, 이거 너무 커서 좀 먹기가 그렇고, 한 좀 작은 걸로 해야 되겠다. 이 정도로 해서 초고추장을
초고추장을 갖다가, 예, 아니면은 나는 내가 찍을 수도 있고.
찍어서, 자, 고생했수다. 사랑해. 아, 확실히 물이 좋다. 물이 좋아. 아.
오, 여기다 먹으면 맛있는데요, 와사비?
아, 그런가?
고추 살짝 드시고. 맛있네요.
고추가 또 신의 한 수다.
네.
이렇게 보니까 저건 맛이 싹 가려지네. 야, 꼴뚜기를 생으로 이렇게 회로 먹어보다니 나도 이거 태어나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다른 거 한치나 오징어회는 먹어봤어도 꼴뚜기를 갖다 이렇게 생으로 먹는다는 게.
아우, 씹어도 씹어도 아주 쫄깃쫄깃해요. 눈이 막 그대로 보이잖아요.
<laughs> 좀 징그럽다. 다음에 이건 어떤가 한번 보자. 자, 잠깐만. 아, 피조개가 어떤가 한번. 와, 그게 알이 크네.
네, 아주 알이 커요. 더 큰 것도 있어요.
아이고.
네, 엄청나네요.
<laughs>
자, 여기다가도 찍어 먹어보고요.
자, 시원하게 한 잔을 짠!
짠!
아, 짠!
이것도 찍고요.
아, 시원하다.
와, 이게 제일 크,
엄청 크네요.
와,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여기서.
네.
와.
왕, 아주 대왕이네요, 대왕.
<laughs> 아, 제일 커. 와.
양념간장도 꺼낼까요?
아니, 뭐, 굳이 뭐.
이게 있으니까 나는 이걸 하나 더 먹으려고요.
이건 순수하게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꼴뚜기. 꼴뚜기.
<laughs>
아우, 진짜 정말 바닷가에서 먹는 것 같은 거 그런 기분이네요.
이 대목에 한잔 해야지. 아, 와.
바닷가에서 먹는 기분.
푸짐하다, 와. 와, 꼴뚜기 크기가 여러 가지다, 야. 근데 이렇게 너무 큰 거는 좀 징그러운 거.
잘라서 먹죠, 뭐 가위로.
이거 새끼 꼴뚜기도 있습니다. 야.
고추를 살짝 찍어서 맛있어.
아, 꼴뚜기 참 특이하네. 아, 아이고.
어우, 고추가 맵다.
와. 아. 아우, 이거 하나면은 진짜 소주 한 잔이다. 아, 뭐 아.
아, 진짜 맛있네요. 자,
다음에 청춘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청춘.
참 특이한 또 소주가 있어서.
와. 이거는 무학. 1929년인데요. 와.
어우, 특이하네요.
무학. 이게 지금 16.9도. 그리고 이거는, 야, 또 우리가 서울에서 경상도 소주를 먹어보네요. 무학.
아, 그러네요.
무학 청춘입니다.
뚜껑을 닫아놓으시고
아, 안주를 세팅을 하고,
꼴뚜기를 한 마리, 나는 꼴뚜기 한 마리.
나는 중간 꼴뚜기로.
중간 꼴뚜기.
너무 큰 건 징그럽고. 자, 이렇게 해서, 야, 오늘
너무 큰 거는 씹기도 불편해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중간에. 대단합니다.
제대로 바닷가에서 먹는 기분이
아주 아주 대단합니다, 오늘.
오늘 짠!
짠!
그리고 청춘도 짠!
사랑해요.
사랑해요, 청춘!
청춘, 영원한 청춘.
음, 끝내주네. 이거 살짝 와사비까지 찍으면 더 완벽해.
아, 아유, 여기다 먹는 게 나아.
이게 더 맛있네요. 와사비랑 간장이 더 맛있어. 아주 그 쫄깃쫄깃한 게 식감이 있다.
약간 한치 같기도 하고. <laughs> 야,
청춘을 위하여.
위하여. 모두 청춘이 되십시오.
또한 우리의 유튜브를 위하여.
위하여.
세상 모든 먹방님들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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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시장에서 잘 건지면 대박인 것 같네.
이게 피조개예요? 아, 예, 1kg 주세요, 그러면. 예. 예.
이 꼴뚜기라고요?
네, 꼴뚜기.
어, 꼴뚜기.
횟감으로 그냥 딱.
이게 원래 김장 때 김장에도 넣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잘 안 나와.
네, 맞아요.
이게 근데 무게가 어느 정도 돼요?
김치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거요?
예.
지금 한 근 넘을 거나 한 근이로 잡아야 돼요. 근데 잘 안 나오는 거라 맛보기 힘든 거 같아요.
그렇지, 이게 또 횟감으로 생걸로 먹으니까.